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원도 여행 중 특별한 힐링 타임, 바로 발리 마사지 Balinese massage를 경험한 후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 강원도 여행과 힐링의 만남. 강원도는 자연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푸른 바다, 맑은 계곡, 그리고 산과 숲까지. 여행하는 내내 몸과 마음이 피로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행 중간에 특별한 힐링을 위해 발리 마사지를 받기로 했어요. 이. 발리 마사지란? 발리 마사지는 인도네시아 발리 지역의 전통 마사지로 스트레칭과 지압, 부드러운 오일 마사지가 조화를 이루는 테라피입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탁월해요. 삼. 강원도에서 만난 발리 마사지 체험. 제가 찾은 곳은 강원도 내 한 휴양지 근처에 위치한 마사지 숍이었어요. 분위기는 발리의 이국적인 느낌을 살려서 향초와 자연의 소리가 함께해 마치 발리 한가운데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답니다. 마사지사는 부드럽지만 깊이 있는 터치로 몸의 피로를 하나씩 풀어주었고 전신 오일 마사지와 함께 스트레칭까지 해주어 여행으로 뭉친 근육이 정말 편안해졌어요. 사. 발리 마사지 후 느낀 점. 마사지가 끝난 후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긴장이 풀리면서 기분까지 상쾌해졌어요. 강원도의 자연 풍경과 어우러져서 더욱 특별한 힐링 시간이 되었답니다. 오. 강원도 여행 중 발리 마사지 추천 이유. 여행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 수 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 강원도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휴식 경험. 마무리. 강원도 여행 중 색다른 힐링을 원하신다면 발리 마사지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자연과 마사지가 어우러진 최고의 휴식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